기초 트레이딩이 뭐냐면 매수 매도를 연습해야 된다 이거야. 매수 매도를. 매수 매도도 못하면서 무슨 무슨 상따를 하고 말이야. 무슨 뭐 시초가 그걸 하고 앉아있어. 매수 매도도 못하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매수 매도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거 도대체 어떻게 연습해야 돼? 매수 매도를. 간단해요. 매수는 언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기본적인 거를 연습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쓸데없는 저기 그, 그 어떤 돈 많이 번 사람들이 하는 기법만 따라 하는 거야, 지금. 전혀 기본도 안 돼 있으면서. 그래갖고 지금 제가 도대체 단타는 도대체 뭘 연습해야 되는, 되냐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매수는, 매수 매도의 기본이 뭐예요? 매수의 기본이 뭐야? 지금 단타 얘기하는 거예요. 매수의 기본, 기본이 뭐야? 뭐 장투도 마찬가지겠지만 매수의 기본은 뭐야? 지지라고, 지지. 지지에서 매수하는 게 기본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는 더 이상 안 내려가겠다. 내가 많이 이렇게 차트도 보고 연구해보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더 이상 안 내려가겠다. 여기서는. 그리고 우리가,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 짝꿍댕이 그래. 이게 가다가 이렇게 갔다가 갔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가. 그래. 그러면 여, 여기서는 불안해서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 막 올라갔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한번 여기 지지가 나와. 여기서 사기 불안하다고. 지금은 매수 매도도 모르면서 무슨 기, 그 뭐 기법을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매수. 매수를 언제 하는지도 모르는 거야, 여러분들은. 그, 그러면서 뭐 그, 그거 안 돼. 자, 지지가 나와야 돼. 지지가 어디서 나와? 한번 나왔어. 근데 여기서는 몰라요. 계속 나, 계속 지지가 되는지를 모른다고, 지금. 근데 얘가 올라가려면 기분은 좋지. 왜, 왜? 내가 보고 있던 거니까. 그래서 급등주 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급등주는 이거 여러분 봐요? 절대 못 보잖아. 급등주로는. 급등주를 보는 게 내가 보고 있던 거. 오늘 어, 뭐 물론 어제 신고 같다던가, 예를 들어서 어제 다시 물 들어왔다던가, 어 아니면 그 요즘 이차전지 죽었지만 과거에 이차전지가 너나 너도 나도 개나 소나 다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순환매 장세에서 어떤 섹터에 일부가 해됐고, 그 대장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그래도 한, 한, 저 뭐야, 그, 한 입김이라고 그러나 뭐 그렇게 하는 이런 주들 얘기하는 거야. 지금 저는 개 잡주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그런 거를 계속 보고 있는데, 그걸, 그걸 보겠다가 분봉을 보는데, 어? 얘 뭐야? 올라갔다가, 올라갈 때, 보통은 급등주 한 사람들이 여기 올라가서 하잖아, 여기서. 여기서 하다가 다 개, 개쳐 물리는 거 아니야, 여기서. 그러니까 급등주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다가, 어, 내려가, 어, 내려갔어. 야, 이제, 이제 더 이상은 안 내려가겠지. 더 이상은 안 내려가겠지. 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라가. 이게 삼 분봉이든 일 분, 일 분봉이든 관계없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일 분봉으로 미, 약간 미세하게 보고, 움직임이 되게, 되게 빠를 때는 거의 이십 초도 막, 이십 초봉. 그러니까 뭐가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그러니까. 자, 지지가 나왔어, 한번. 아, 근데 불안해. 불안해. 그리고 또 올라갔어. 아니, 올라가면 못 산 게 후회되지. 이게 살라고 지금 보고 있었는데. 근데 또 여기서 내려갔는데 다시 여기서 올라가. 근데 올라가, 한 요쯤 된 거야, 지금 요쯤. 다시 내려왔는데 올라가. 그럼 이게 뭐야? 우리가 이거 주식, 주식 교과서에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여기, 여기 쌍바닥, 여기, 여기, 여기 아래에 한번 그 저기 그 뭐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와. 유식한 말로 나온다고. 쌍바닥. 이것도 무식하면 영어로 cup and holder라고 나온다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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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컵 모양이고 다시 컵 손잡이 모양으로 된 거지. 이게 무슨 뭐, 뭐 cup and holder라고 해서 뭐, 뭐, 뭐 유식한 건 아니지만 컵, 컵이 나왔는데 다시 홀더가 다시 손잡이가 나와. 이거는 올라간다는 신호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사건 여기서 사건 관계없어요. 일단은 이건 매수 포인트야. 그러면 매수 포인트가 딱 오잖아요. 우리한테 오면 매수 포인트가 왔을 때 사는 연습, 그게 연습이라고, 단타에. 오케이? 이런 걸 연습하라는 거야, 단타에서. 그리고 과감하게 들어가갖고, 근데 예를 들어 들어갔어. 과감하게 여기서 못 사고 여기 들어야지. 들어갔는데 다시, 다시 떨어져서 이 선을 터치한다. 요, 요 전, 전저점, 전저점. 전저점을 터치하려고 할 때, 매도를, 매도, 매도, 매도 중에서 어떤 매도예요? 손절을 바로 해야 돼. 그러니까 손절에 손이 가 있어야 돼. 이미, 이미, 이미 그 매도에 손이 가 있어야 돼. 어, 저는 이제 항상 이거, 이거 다섯 손가락 마우스 안 쓰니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갖고 에프 십이, 아, 스페이스바. 매도에 딱 가, 이게 딱 가 있어. 저도 가 있다니까, 이게 지금. 항상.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삼십 분, 다, 다 매도하면 또, 아, 좀 애매하잖아. 또 더 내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보다가, 아니다. 그럼 따닥, 따닥 하고 팔아버려요. 그냥. 손절 딱 시켜.
이런, 이런 거 매수와 매도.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이제 재수없게 제가 손절 얘기했지만 이게 여기까지 안 부딪히고 부딪힐랑 말랑말랑 하다가 다시 또 올라가. 근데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어, 안 팔어 하고 계속 이렇게 개기면 안 된다고. 올라갔으니까 그래? 그러면 일단 삼십 퍼센트는 팔자. 팔고 팔고 분할 매도지. 분할 매도지. 자, 아까 매수는 이미 다 이, 매수를 연습하라고 했잖아요. 제가 매수는 이, 반드시 이렇게 연습해야 되고, 근데 매도야. 매수 매도를 연-, 매수 매도에 이런 기본도 안 돼 있으면서 다른 기법을 찾으면 안 된다고요. 매수 매도의 기법이 안 돼 있으면서 다른 기법을 찾-, 찾으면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그 단타 연습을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그 포인트의 매도, 매수를 하는 거. 그리고 손절은 쎄해서 손절하는 거죠. 쎄해서 손절하고, 쎄해도 손절, 매도하고, 그리고 더 올라갔는데 어느 저항에 부딪혀. 그러면 손절해야 돼. 그, 아, 그러면 이제 익절이지, 그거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단타 연습을 소액으로 많이 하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매수와 매도를 연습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뭐 아침장에 시초가 베팅하고 종가 베팅하고 이런 거 연습하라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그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자, 매수는 언제 해야 돼? 매수는 무조건, 무조건 지지를 해주면 매수해야 돼. 지지가 이게, 이게 그러니까 그 흔히 많이 얘기하는 눌림목, 눌림목도 마찬가지지. 여기서 올라가. 올라가. 이게 올라가고 있어. 이게 올라가다가 잠깐 멈췄어. 내려가, 아까 내려갈 때인데 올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지지지지지지 이러고 있어. 근데 안 내려가, 얘가. 그리고 한 번 더 올라가서 이것도 일종의 쌍바닥이야, 이것도. 그러나 올라갈 때는 아무래도 무섭지. 왜? 이게 몇 프로인지 모르겠지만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하는 놈들이 반드시 있단 말이에요. 수익 실현하는 놈들이. 그럼 여기다가도 이게 툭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 이런 위험한 매매를 하냐고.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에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 말은. 아, 이거는 이제 이건 기법에 관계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거 나중에 알아서 하시고, 하여튼 일단은 올라가는 거에도 결국은 매도는 약간 잠깐 멈춰서 멈칫거리고 올라가 말, 어, 내, 내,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올라가지도 않고 요런, 이런 상태에서, 어, 매수를 하는 거예요. 아니, 요, 요게 아니고 그 이런 상태가 한 번 더 될 때 이것도 결국은 쌍바닥이야. 이것도 올라가면서 보이는 쌍바닥이고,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좀 더 안정적으로 한다 보면 한번 치고 수익 실현을 언, 언 놈이 했어.
세력이나 주포는 한 종목에 여러 명 있어요. 그거 아시죠? 어떤 놈이 올렸는데 뭐 딴 놈인지 그 놈인지 올린 놈인지 하여튼 우리는 몰라. 하여튼 근데 수익 실현을 했어. 해고 주, 주가가 힘이 없이, 힘알이 없이 떨어지다가 한 오후쯤 되면 살살 이렇게 올라가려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는 여기서 떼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뭐 먹으려고 단타 치는 거는 그거는 어떤, 어떤 등신 같은 새끼가 여기 내, 그 뭐야, 그 댓글을 달았는데 내가, 어, 어, 뭐라 그랬더라? 단타, 단타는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가 승률이 돼도 한 번 물리면 왕창 물리기 때문에 절대 그, 팔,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 승률이 돼야 된다. 그랬더니, 아니, 그러면 그 물릴 때 조금 물리고 먹을 때 확 돈 들어가면 되지 않나? 이런 병신 같은 소리 하고 앉아 있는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거를 우리가. 그거를 알면 그 애초에 물리지도 않게 그러면 제, 아우, 내, 내 상대할 가치가 없어갖고 진짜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노멀하게 생-, 이게 노멀하게 생각을 해야지. 아니, 갑자기, 아니, 승률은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승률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오늘 내가 여기서 돈을 넣었어. 돈을 넣어갖고 따, 따게 되는 승률을 얘기하는 거야. 수익률이 아니야. 수익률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이거는 승률. 내가 넣어서, 아, 요, 오, 오케이. 이번 판 내가 성공. 자, 이번 게임, 이번 게임, 자, 게임 열 판을 했어. 이런 식으로 열 판 했는데, 여덟, 여덟 번이 이겼어, 내가. 이게 승률이라고. 수익률이 아니고 승률이라고, 이게. 아, 그 새끼 좀 들었으면 좋겠어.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여기 들어와갖고. 아이고, 내가, 야, 이 새끼야, 저기, 그, 저, 시로연아 쳐 누르고 쳐, 쳐, 쳐 가라고 내가 그랬는데, 저는, 어, 왜 무슨 뭐, 이거, 이거, 이걸로 뭐 연예인이라서 돈 버는 것도 아니고, <laughs> 나 다 그런 거, 아니, 나, 어, 새끼 반말을 하고 앉아있어. 싸가지 없이. 내 얼굴 보면 몰라, 몇 살인지. 그래, 하여튼, 그래갖고, 승률이 팔십 퍼센트라도, 승률, 이제 여러분 있잖아요. 승률이 팔십 퍼센트라도, 아, 힘들어요. 한 번 이외에 물리면 많이 물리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렇기 때문에 승률을 반드시 높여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영뚝이 댓글 잘 달아라. 승률이 반드시 높여야 되는데, 저는 이제 지금 뭐, 제가 어떤, 어, 준비된 어떤 그 피피티 같은 걸 보면서 하는 멘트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랬다 저랬다가, 아, 막 합니다. 아, 어, 이거, 이거 어디 갔지? 지우개 같은 거 다 어디 갔지? 어, 지금 매 단타를 치면서, 어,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음.
다시 리바이벌은 안 하니까 앞으로 돌려보세요. 좀 이따가. 어, 굉장히 중요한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그, 그 쓸데없는 기법 같은 거를 그 연습하는 게 아니에요. 단타는. 단타는 일단은 기본적, 기본 트레이딩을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 트레이딩은 뭐예요? 매수 매도도 못한다고 여러분들은. 겁나갖고, 겁나갖고, 겁나, 야, 이 새끼 왜 그래, 이거. 잠깐만. 매수 매도를 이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또 매수 매도도 못하는 거야, 솔직히. 그러니까 정확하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타점을 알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냥 뭘 연습해야 되는가 알려드리는 건데, 자, 일단 그래서 아까 그 매수, 매수 정리할게요. 매수 정리하면 있잖아요. 매수는 뭐예요? 지지를 보고 확신이 내가 이거 매수해야 되겠다. 뭐 이거 있잖아. 어머 이건 꼭 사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때 들어가야 돼. 그때, 그때도, 그때도 어버버 하면 안 돼. 그걸 연습하는 거야. 그거를. 그, 그 느낌을 연습하는 거라고. 오케이? 어, 땀난다, 땀나. 아이씨. 선풍기 틀어야겠다. 안 되겠다. 사람들이.